예, 안녕하십니까. 집어봐TV의 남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고급 전원주택. 여기는 이제 분양 시작한 데예요. 이제 공사 딱 완료된 따끈따끈한 현장이거든요. 총 15개 동으로 지어져 있고요. 지금 대지 면적만 120평이 넘고요. 건물 면적만, 건물 평수만 84평이나 됩니다. 그만큼 큰 집이니까 주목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고가 있습니다. 지금 샷다가 지금 위로 올라가 있는데요. 리모컨으로 작동이 되고요. 리모컨 하면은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한 세대당 두 대씩 주차가 가능하고요. 예, 타운하우스의 로망, 바로 앞뜰이죠. 정원. 여긴 보시다시피 건축주분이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 대나무 같진 않은데 뭐 비슷한 나무를 이렇게 다 심어 놓으셨고요. 바닥 보시면은 자, 돌담길을 너무 이쁘게 잘 깔아놨어요. 디테일함이 살아있다는 거. 그리고 정원이 너무 정말 크네요. 와, 이거 거의 한 앞들만 해도 한 20평이 넘겠네요. 한 25평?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가. 그래서 뭐 수전 당연히 앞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어닝 설치하셔가지고, 어닝이 아니라 그냥 여기다가 아예 그냥 데크를 다 설치하셔도 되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잔디를 좀 살리는 거를 좀 더 추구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 테이블 같은 거 두셔가지고 바베큐 구워 드시면 너무 좋고요. 바로 정원 옆에 또 이런 테라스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는 아예 데크를 설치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도 테이블 두셔가지고 커피 한 잔 너무 좋죠. 맥주 한 잔 뭘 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진짜. 그 다음에 이 정원이, 이게 앞 정원이 끝이 아니에요. 뒤쪽에도 또 있어요. 뒤쪽. 네, 그 다음에 이제 안쪽 이 현관 입구 들어왔는데요. 일단은 양옆이 다 신발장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이 공간이 놀라실 거예요. 자, 이쪽 보시면은 여기는 신발장이 아니라 창고 공간인데, 와, 진짜 넓죠. 여기다가 뭐 유모차, 뭐 자전거, 뭐 그런 거는 다 앞에 뜰에 두셔도 되는데 이 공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전체 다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그러니까 문 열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그냥 대표적으로 한 곳만 딱 이렇게 열게요. 와, 신발 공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 위에까지 다 신발장이에요. 그리고 중문 보시면은 정말 깔끔하죠. 자, 여다지 중문. 저는 솔직히 이 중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은 삼연동 중문은 고장날 확률이 많이 높아요. 근데 이거는 고장날 이제 확률도 별로 없고 깔끔 그 자체여가지고 너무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의 중문이고요. 자, 들어오시면은 구조가 제가 너무 만족해하는 구조예요. 틀에 박힌 구조가 아닙니다. 정말 남들과 다른 집, 개성 있는 그런 구조. 자, 일단 보시면은 들어오시자마자 좌측으로는 이렇게 앞에 정원뜰 대형 샤시가 있죠. 앞에 정원뜰이 이쁘게 보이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은 거실이에요. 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기도 당연히 앞뜰이 보이고요. 그리고 거실 공간 충분히 기역자 소파 충분히 나오고, 그리고 뭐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요즘 트렌드인 전체 화이트톤 인테리어. 집이 너무 쾌적하고 넓어 보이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제가 이 주방 공간, 이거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기본적으로 뭐 아일랜드 식탁 대형이에요. 이거 사이즈 정말 커요. 실물로 봐도 너무 크게 잘 빠졌고 옆에 식탁 자리 길게 잘 빠졌고요. 그 다음 당연히 이제 냉장고 부스 자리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도 다 이제 깔끔하게 다 마감을 해놨네요. 수납 이렇게. 근데 공간도 안에 진짜 넓어요. 보시면. 이거는 앞에도 설명 드렸다시피 건축주분이 정말 디테일하게 신경을 잘 쓰셨네요. 여기 공간도 보시면 공간이 되게 널찍해요. 여기 광파 오븐도 또 있네요. 당연히 들어가 있죠. 그리고 위아래로 수납장이 다 이렇게 섬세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식기세척기. 가전은 LG 아닙니까? 식기세척기, 광파오븐 다 LG 거고요. 시스템 에어컨 다 LG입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진짜 깊어요. 물 거의 안 새길 것 같아요, 정말로. 그리고 여기 옆에 또 보조 싱크볼이 있어요. 와, 건축주분이 신경을 진짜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뒤쪽 싱크장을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LG 디오스 거 인덕션 설치 들어가 있고요. 주방 창문. 아, 주방 창문도 정말 센스 있게. 와, 이런 섬세함은 진짜 거의 드물거든요. 그 다음 이제 좌측편에 보시면은 또 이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에는 이제 미니 싱크대가 들어가 있고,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화력종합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창문 나 있고, 이쪽에도 이제 김냉 자리가 나오기는 해요. 김냉 자리 나오고, 그 주변으로 이제 수납 공간 다 구비가 돼 있고요. 2층 올라갈게요. 아, 지금 설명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이 길어질 것 같은데 우선은 2층 올라가 볼게요. 계단도 벌써부터 폭이 이거 너무 고급스러워가지고, 아, 올라가기 전에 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그냥 기본적으로 자, 이 선반과 세면대 원형 세면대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좌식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 2층으로 올라갈게요.
자, 좌측으로 여기 이제 세탁실이 있어요. 자, 보시면 또 LG 세탁기와 건조기가, 이거는 무상 옵션입니다. 거의 뭐 거실 같은 안방이죠. 일단 여기 전경 한번 찍어주시고, 안방 들어오자마자 앞에 이쁘게 전경이 펼쳐져 있는 모습 보이시고요. 자, 보시면은 아직 뭐 DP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약간 뭐 횡해 보일 수 있겠다만 엄청 큰 사이즈의 안방이에요. 여기다가 당연히 침대 들어가실 거고요. 소파 자리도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벽도 템바보드 당연히 들어가 있고 선반 시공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요. 벽지도 다 전체적으로 제일 최고급인 실크 벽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창이 진짜 통창으로 너무 좋네요, 정말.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뭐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바닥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바닥도 그 되게 뭐 폴리싱 타일이라든지 뭐 헤링본 스타일 뭐 그런 마루 많이 쓰는데 가장 좋은 거는 강마루예요. 층간소음 제일 덜하고요. 자재 중에서 제일 비쌉니다. 그 다음에 드레스룸. 드레스룸 열면은 아직 그 시스템장을 설치 안 하셨어요. 근데 이 공간 너무 커요. 이 공간도. 지금 2면 정도, 이 샤시까지 하면은 3면 이제 시스템장을 설치할 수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액세서리 장 하나 두시면은 완벽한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아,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진짜. 여기 지금 유리식으로 글라스 이제 스타일로 이제 붙박이장 옷 저기 봐 구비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역시 가전은 LG. 이 건축주분은 LG 스타일러 기계까지 갖다 놓으셨어요. 이거 다 무상 옵션 전액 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옷가지 같은 거 뭐 이불이라든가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자, 화장대 공간이 있는데 아직 다 완공은 안 됐어요. 그런데 여기 거울이랑 뭐 의자를 갖다 준다고 하셨으니까 화장대 공간 참고하시면 되고요. 안쪽 들어올게요. 아, 여기는 그 선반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딱 높낮이 딱 그게 딱 잘 맞춰져 있고 아래도 수납 공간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 여기 다 수납 공간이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저기 뭐야 세면대 공간이 나와 있고 거울도 크게 잘 까져 있죠. 그리고 욕조 공간이 뭐 크진 않아요. 그런데 반신욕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샤워부스가 따로 있어요. 샤워부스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닫고 샤워를 막 거칠게 와일드하게 하셔도 물튀김 전혀 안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양변기가 있고 비데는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3층 올라오시면은 좌측으로 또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에도 당연히 기본적인 거 수납장. 여기는 또 유압식 저기 수납으로 돼 있네요. 이거 되게 사용하기 편해요. 이렇게 위로 열었다가 위로 닫았다가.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들어가 있고, 여기도 샤워부스 독립적으로 또 공간이 나와 있죠. 여기가 아직 DP를 다 안 해가지고 뭐 집이 작아 보일 수도 있고 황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 방도 충분히 공간이 충분히 잘 나온, 크게 큼직하게 잘 빠졌어요. 그래서 여기도 뭐 아이들 침대, 뭐 붙박이장, 책상 충분히 공간 나옵니다. 이제 3층의 거실. 여기는 또 이제 특이하게 거실 공간이 따로 나오네요. 뭐 충분히 뭐 소파 자리 나오고, 여기에 또 이제 싱크대, 미니 싱크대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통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앞에 조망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여기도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또 이런 공간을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 또 이제 내 집이 어떻게 이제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 잘 활용하시면은 너무나도 이쁜 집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제 정말 크죠? 이 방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할지는 모르겠다만, 뭐 아이들 뭐 놀이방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개인 업무 하실 분들은 여기서 올라오셔가지고 조용하게 이제 업무 보시면 되고, 그런 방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조그맣게 이제 야외 발코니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추가적으로 서비스로 이용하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전원 타운하우스를 제일 추천드려요. 자재면 자재, 구조, 그리고 앞에 뜰 너무 다 완벽하더라고요. 그래서 구조는 총 방 4개, 그리고 다용도실 4개, 테라스 4개, 그리고 앞뜰 하나. 그러니까 구조면 구조, 스타일이면 스타일 너무 다 완벽하고 옵션도 너무, 너무 잘 들어갔어요. LG 냉장고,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시스템 에어컨 7대, 스타일러, 그리고 플러스로 뭐 하나 까먹었네요. 아, LG 샤시 창호. 여기 건축주분이 LG를 너무 좋아하셔. 저는 그만큼 가전은 LG가 최고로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매립형 공기청정기 LG까지. 완벽합니다, 정말.